사랑의 시작은 달콤했지만 그 끝은 어땠을까요? 오늘은 한 부부의 뜨거웠던 시작과 차가운 끝을 동시에 보여주는 영화 지금부터 블루 발렌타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매단! 어느 평범한 아침, 디니 가족 매단! 펜스 밖으로 나간 메간 딸 프랭키 와 함께 개를 찾지만 보이지 않는 상황. 아빠 티는딸과 장난치 며집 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아내 의 신디 는 지쳐 있는 모습. 이미 두 사람 사이엔 균열이 시작된 상태. 그렇다면 이들은 처음부터 이랬을까? 시간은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뉴욕 이사 업체에서 일하는 젊은 딘. 저는 <laughs> 딘의 순수한 사랑관. 그러던 어느 날, 딘은 한 할아버지의 요양원 이사를 돕게 됩니다. <laughs> 그렇게 할아버지의 방을 꾸며주는 딘. 한편 맞은편 방에서 할머니의 병간호를 하고 있었던 신디. 일당을 챙기는 딘. 신디와 눈이 마주치는데. 고등학교는 졸업하지 못했지만 순수한 청년. 그리고 의대를 꿈꾸는 대학생 신디. 운명처럼 두 사람이 만나게 되는 순간, 디는 신디를 보자마자 한눈에 반합니다. 하지만 신디에게는 남자친구가 있죠. 그는 신디를 하나의 소유물처럼 대하는 사람이었죠. Simby, 반면 디는 달랐습니다. 온통 신디 생각뿐인 딘. 결국, 다시 요양병원을 찾게 되었고 신디 소식은 알지 못하고 나왔는데 우연히 버스에서 그녀를 만난 딘. You know what 월터 씨 핑계로 자연스럽게 말을 걸게 되었고. What do you expect? What do you mean? They're old. Look at that. Look at her. She's so pretty. She's probably nuts, then. My experience: the prettier a girl is, the more nuts she is, which makes you insane. It's not your fault, you know. It's just like everybody treats you. 두 사람은 한참 동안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주고받으며 그렇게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What are you gonna study? Medicine. What does it look like you don't? Don't go and study medicine. Can you dance? 데이트를 즐기고 서로에게 빠져드는 시간. Oh my God. 그런데 이때 예상치 못한 소식. 신디의 임신 사실. Okay. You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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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o n o n o p stop <목소리도> <아이의 아버지는> <목소리를> it. <목소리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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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t stop stop s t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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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t o 는 stop stop s t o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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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stop stop s y o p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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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 하지만 신디를 선택한 대가는 혹독했죠. 전 남자친구에게 무자비한 폭행을 당하는 딘. 그럼에도 신디를 놓치 않았던 딘의 사랑. 신디의 아버지와 저녁을 먹는 날. No. 딘의 불우한 가정사. 학벌도 직업도 없는 딘을 못마땅해하는 아버지. 학벌도 가진 것도 없지만 마음만은 누구보다 따뜻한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딘이 준비한 특별한 선물. 오직 두 사람만을 위한 노래를 만든 딘. 신디를 진심으로 아끼고 소중히 대하는 모습. 결국 두 사람은 결혼식을 올립니다. 영원을 약속했던 두 사람. 그러나 시간이 흐르고. 다시 현재로 돌아옵니다. 딸 프랭키의 개, 메간을 찾던 날. 현재 신디는 간호사로 일하는 중. 그리고 타지역으로 이직 제안까지 받은 상황이죠. 반면 딘은 여전히 일용직 일을 전전하고 있었죠. 두 사람은 딸 프랭키의 유치원 발표회로 향합니다. 그런데 이때 집 근처에서 죽어있는 메간을 발견하게 되고. 차마 프랭키에게 말하지 못하는 두사람 작은 생명을 보내는 슬픔 하지만두사람사이의 침묵은 더 무겁기만 한 시간 디는 관계를 회복하려 노력하지만 get drunk and make love. 두 사람은 추억의 장소를 찾아가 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주류점에서 우연히 마주친 신디의 전 남자친구 uh, married? Married. Crazy. Yeah. Lucky guy. <laughs> You're never gonna guess who I saw at the liquor mart. Bobby Ontario. Jesus. 과거 자신을 폭행했던 그 남자. 순간 되살아나는 치욕스러운 기억들. Make me feel b e t e I don't know, c a u s he's a loser. Yes, I feel like I said the wrong thing. I feel like I shouldn't have said anything. You run into Bobby Ontario, and that's and it's an option not to tell me. I'm sorry. 이미 감정이 최악으로 치달은 상태로 모텔에 도착한 두 사람. Was this the only one that they had? Let me see if we can get okay, Cupid's bow. I'm, I'm gonna make a drink. Cool bed. The bed turns. Hey, did you see this? Hey, that's how they laugh in the future. Like this. Hi, <laughs> hey, mom. Bye. Bye. I love you. Frankie. I love you like crazy. I gotta go. Okay. What are you doing? Can you close the door. Thank you. Close the door. Do you want a drink? Yes, please. 제대로 된일을 하지 않는 남편 에 대한 실망 감이 큰 신디, in the to go to 그리고, 두 사람 은 서로 의 마음 을 나누 려 애쓰 지만 너무 다른 두 사람 의 생각, 하지만 신디의 마음은 이미 차갑게 식어버린 후, How much rejection am I supposed to take? 그리고 마침내 that? 쌓였던 감정이 폭발하게 되는 yeah. 순간 돌이킬 수 없는 파국으로 치닫는 두 사람.

And you don't like it. That's why I... 하지만 그곳에서 또다시 최악의 상황과 마주하게 되죠. 결국 병원에서 큰 싸움이 벌어지는 두 사람. 그리고 신디가 마침내 꺼낸 말. What the fuck are you doing? Hi. What's going on, Dean? We got a little girl we gotta think about. I can't do this anymore. Is This how you wanted to grow up. I'm sorry, I'm sorry, I'm sorry. I don't know what to do. Tell me how I should be. I don't know. You can't stop. I can't stop. 딘은 필사적으로 매달리는 모습입니다 stop! <laughs> 디의 마음은 이미 떠났고 you you said for or worse. 마지막으로 약속을 상기시키는 딘 하지만 신디는 헤어짐을 o 미 s 정 I 상태 관계의 d 을인정 b 는 순간 e 리고 e r 막 이별의 시간 <laughs> r 그렇게 뒤는 사랑했던 가족을 떠나 보내고 한때 뜨거웠던 사랑은 결국 식어버린 채 영화는 끝이 납니다 지금까지 블루 발렌타인이었습니다 다음 더 좋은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